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례한 인터뷰의 안진호.
최복입니다.
오늘은 돌발 상황이 기대되는 대한민국 1등 연예인이죠. 래퍼 정상수 씨 모시고 무례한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아, 처음 뵙는구나. 아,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벌써부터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예, 돌발, 예,
돌발 상황이 예, 벌어지네요.
처음 뵙는 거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옛날에 또 저랑은 또 이제 촬영
네, 네,
예.
때도 많이 또, 네, 여러 번 뵙고.
여러 번 봤죠. 네.
네.
또 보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진짜 좋으신가요?
아, 진짜, 진짜로요. 네.
아하. 정상수 씨 하면 정말 외모 얘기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키위.
네네네. 뉴트리아, 뭐, 카피바라,
뉴트리아, 예,
네.
네, 쿼카,
네.
수달.
예, 그쪽 이제 설치류 쪽 다
아하.
어,
닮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론이 귀여운 동물들이나 자기가 어필을 하고 다닌다라는 여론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를 제가 처음 얘기를 꺼낸 게 아니에요. 다 시청자들이 먼저 해준 얘기예요.
근데
아하.
네, 네.
약간 그 귀여우신 게 조금 있으신 게 약간 신생아상이라고 해야 되나?
아,
애기상.
<laughs>
일단 뭐 신곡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새 음반이 나왔습니다.
아. 오호.
It's time to rap, mic check, rhythm like beat black. 도무지 나오지라는 랩 가사 때문에 듀스 형들에게 양해를 구하며 도움을 청해. I go by the name of Blaster. 래퍼라 부르기엔 still I'm so far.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뒤에 빡빡,
아, 빡빡.
감사합니다.
야, 정말 또 오랜만에 우리 정상수 씨가 노래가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는 진짜 좋아.
네.
근데 올드한 느낌이, 그러니까 랩 플로우 이런 게.
어떤
이번에 좀 최대한 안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도 아직 올드하구나. 그 부분은 제가 좀 더 노력을 할게요.
아, 예.
그 부분을 완전히
<laughs>
<laughs>
떨쳐버릴 수가 없네요. 좀 더 제가 공부하고 연구하도록
이게 또 뭐
예.
하겠습니다.
무례한 인터뷰다 보니까 조금 더 가장을 해서 무례하게 또
예, 예.
가장이 아니에요.
하고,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가장이 아니에요.
예.
아하. 뭐 상수 씨 하면은 사실 테이저건을
네.
어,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네네네.
테이저건을 맞을 당시에 이거라도 맞아가지고 어그로 끌어서 인지도를 올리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여론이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대한 얘기를 드리면요. 홍대 거리 놀아보셨죠?
네.
예.
거기 힙합 클럽 많잖아요.
아, 많죠.
네.
그래서 힙합 문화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잘못 해석하고 좀 악용을 했다. 좀 그때만.
아하.
네, 예, 예, 예.
그러면은 테이저건을 맞을 때 그 느낌이 좀 궁금해요.
네네네.
실제로 맞은 사람은 처음 봐가지고.
테이저건을 맞게 되니까 다리가 풀리면서 바로 쓰러지게 되더라고요.
예. 오. 아, 바로 쓰러지는구나.
네네네. 좀 저항할 그런 의지가 꺾여버렸고 이제 쓰러지면서 이렇게 포박을 당했죠.
아,
네. 포박을 당했죠.
호박.
바로.
맞은 사람은.
파란만장합니다. 부산을 대표해라는 정상수 씨의 대표곡이 있습니다.
네네네.
부산을 대표하는 인물들이 굉장히 많은데 왜 본인이 자꾸 부산을 대표하냐라고 깝치고 다니냐라는 여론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 뭐 제가 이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대중분들께 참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노래 제목을 부산을 대표해로 지어서 죄송합니다. 네, 너무 죄송하고요.
<laughs>
이제 두 번째로 왜 제목을 부산을 대표해로 이제 지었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저 나름대로 정말 부산에 대한 애향심이 있어요.
네네네. 아하.
부산에 너무 아름다운 곳이 많고 매력적인 내가 도시에 살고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워서 저의 이 음악적인 역사가 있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네.
저의 힙합
그럼 지금이라도 그 노래 제목을 부산을 대표하고 싶었다로.
있는데, 아, 그걸로 한번 그러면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를.
부산을 대표해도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명사수
아하, 명사수.
아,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게 또 명사수 관련해서
감사합니다.
네.
명사수라고 하면 사실 사격을 총을 잘 쏜다는, 저희가 알아보니까는 군대를 25사단 군악대 출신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맞습니다.
군악대가 악기나 불 줄 알지 뭔 사격이냐, 너가 명사수냐라는 여론이 있습니다.
신병교육대에서 사격을 하는 건 아시죠?
알죠, 알죠.
제가 신병교육대 사격대 20발 중 18발을 맞췄습니다.
아하.
그래서 집에다가 전화를 해주게 해서 전화까지 했습니다.
아하.
이 정도면 그래도 제가 네,
명사수지 않나.
군악대에서는 사격을
어허.
자대에서 사격대는 그렇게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laughs> 신병교육대 사격대만.
명사수가 아니지 않나요?
그러면은
네.
<laughs>
명사수라는 게 이게 사실은 명사수가 아닌데
그냥 사수 아닌가요?
아, 그냥
이게 왜
네.
사수.
명사수가 나왔냐라는.
이것도
이게 사실 그 제 노래 명사수는 제 랩으로 대중들의 마음에 탁 명중을 하겠다.
아하, 아하,
요런 의미입니다. 네.
이것도 경찰분도 태자원을 명사수 딱 이렇게.
아하, 그런 일. 그렇지, 그렇지.
아, 그죠. 그때는 경찰분이 명사수였죠. 네, 제가 명사수였던 건 아니고.
반말을 하면은 열받아 한다, 기분 나빠 한다라는 여론이 있는데,
아, 그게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처음 이제 해봤던 거예요. 그런 식의 채팅이 계속 날라올 줄을 몰랐던 거죠.
아하, 반말로.
네. 반말뿐만 아니라 놀리고 시비 걸고 비아냥, 조롱, 온갖 부정적인 멘트가 채팅 너무 많더라고요.
<laughs> 아하.
그걸 한꺼번에 보니까 찐으로 실제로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좀 반응을 했던 거예요.
아.
그런 채팅이 많았다는 걸 알면 반응을 잘했겠죠. 입니다.
요즘에는 그러면은 조금 화를 잘 가라앉히시는.
아, 지금 요즘은 그런 채팅도 별로 없어요.
그러면은 혹시 지금 제가 반말 욕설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 화가 안 나십니까?
네네네. 그럼 한번 저한테 해보시고 제가 화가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볼게요.
아하.
네네네.
이거, 예, 이거는
네. 네.
야, 이거 뭐, 야,
네.
이 새끼가 이거.
동생이 그 반말을 하고 그러네.
오, 지금 화나신 거 아닙니까?
예. 저도 지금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예, 예, 예.
이제 왜.
이런 키위 같은 새끼가 있어. 이거.
마, 아씨, 그만해라. 좀 심하네. 아무리 컨텐츠지만 좀 선 넘네. 와, 그만 좀 하자. 와, 이마, 오늘. <laughs> 아무리 컨텐츠지만 선 넘네.
어?
와, 내 커피 좀 마셔야 되겠다. 와, 내 진짜. 아니, 컨텐츠 좋은데. 와, 아니 왜 이렇게 선을 넘는 거지? 뭐 한 두세 번 본 것 같은데.
아니, 저희가 이제 그
아니, 잠깐만. 야, 진호야.
예.
내가 그렇게 좋게 해주니까 아, 사람이 그렇게 좀 널널하게 보이더나. 아,
형, 이게 알아서 이렇게 좀 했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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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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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이게 저희가 무례한 인터뷰다 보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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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자, 그러면은
자,
저희가 준비한 삼행시가 있는데 삼행시를 한번 부탁드려도 되는지 좀.
네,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직접 띄워주세요.
근데 이거를 해도 되나? 지금 형님.
아니, 근데 이게 또 우리 컨셉이 뭐 무례한 인터뷰니까 뭐 형님 이해하시니까 괜찮으시죠, 형님?
네.
네.
알겠습니다. 대!
대대손손 우리가 보존하고 물려주어야 할 이렇게 아름다운 대한민국의 자연.
아하.
와.
마!
마? 대마? 가만있어. 이게 아니 삼행시 하려는 단어가 어떤 거지? 대마 뭐지? 뭐예요?
대마.
예. 대마초? 와.
이게
아니 근데 왜 계속 선을 넘는 거지? 아니 내가 어디 대마초를 한 적이 없는데.
아니 이게 제가 이제 사전에 형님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이게
와. 아니 잠깐만, 내가 이렇게 진호 동생 진짜 이렇게 안 봤는데 진짜. 와.
아유.
이 선을 아니 컨텐츠 다 좋은데 아니 난 내가 어디 가서 대마초를 한 적이 없는데 진짜 이거.
예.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와, 갑자기 너무 더워지네.
앉으시는 분.
야, 이거
아니, 오해 없으시고 하겠습니다, 형님.
아니요, 그냥 이거 컨텐츠 하는 거니까.
예. 그러면은 다른 삼행시를 한번
그걸로.
오케이, 오케이.
가볼까요? 대!
아, 진호야. 그 또 대마초 하면
예.
아, 네,
아, 대마.
진짜 나도 내가 더 이상 어떻게 될지 나 모르겠다.
아, 예.
그거 아닙니다.
그냥 조금 약간 브레이크 타임으로 그냥 잠깐 끊고 조금 한 번만
아, 그러면 잠깐만 끊고 하나, 둘, 셋.
아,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고.
아니 진호 동생.
예, 형님.
예, 오늘 이렇게 한 우리 이제 한 세 번째 보는 것 같은데 같이 좀 좋게 계속 보고 싶은데 나도 사람이거든.
아, 그럼요, 형님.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좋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또 이제 무례한 인터뷰의 컨셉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또 깐족.
그치, 그치, 그치. 아, 맞아, 맞아. 컨셉대로 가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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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나도 화장실 잠깐만.
예.
저도 그럼 잠깐만 화장실.
갔다 오고.
형님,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laughs>
표정이 이렇게.
아, 예, 아니, 형님 또 아무래도
진호야, 그 앞으로 자주 좀 보고 싶거든.
예, 형님. 예, 형님.
좀 잘 좀 했으면 좋겠다, 진짜.
알겠습니다.
짠! 여기까지 몰카였습니다. <laughs> 몰카였다, 진호야. 여기까지 나랑 북이랑 짜고 한 몰카였다. 몰카.
짠!
<laughs> 몰카. 나랑 북이랑 짜고 한 몰카였다.
예?
아, 근데 저 실제로 몇 번 헷갈렸거든요.
<laughs>
아, 그러면은 아까 찐이 아니세요, 형님?
형님께
아니야, 지금 준호가 나의 연기에 속은 거야. 그런 거야.
아, 아니, 난
내 연기 좀 괜찮지?
근데 나도 조금 헷갈리긴 하는데.
진짜로
<laughs> 아, 그러니까.
화나신 줄 알고 이상한 것만 나한테 그러니까 지금 나 지금 여기 겨드랑이부터 여기 다 젖었어 지금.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왜 이렇게 땀이 났어?
그러니까.
아니, 형님 바로 딱 그 표정이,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땀이 없는 체질인데 땀이 났네.
저거는 와, 이거 그럼 무례한 인터뷰는 오늘 안 하는 거잖아.
아, 예, 예.
그러니까 나를 속이려고 여기 온 거잖아.
아, 그럼요. 성공적으로 끝났고, 예.
오늘은 안진호 몰카였지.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앨범 소개랑 마지막 인사 한번 구독자분들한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오늘 나온 새 앨범을 신곡을 또 동네놈들 채널에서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또 영광이고, 앞으로도 진호와 북이님과 동네놈들 컨텐츠 또 제가 같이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동네놈들 북이와 진호와 함께해서 정말 너무 재밌었습니다.
야!
아, 아우.
된 거니? 된 거야?
<laughs>
Mini skirt on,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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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